뇌 노화를 늦추는 두뇌 운동은 기억력과 집중력, 인지력, 사고력 향상에 도움을 주어 건강한 두뇌를 유지하고 치매 예방과 스트레스 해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숨은 낱말 찾기입니다. 60초 동안 숨은 낱말 3개를 찾아보세요. 문제가 진행되는 동안 화면 왼쪽에 힌트가 나오니 참고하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모든 문제를 맞춰보세요. 통고추, 탁구공, 지하철. 친누나, 하회탈, 저학년.
주인공, 잡동사니, 초보자. 내복약, 토요일, 나랏일.
계약식, 샤워장, 애용품, 참새우, 점심상, 시계바늘.
장애물, 변두리, 노잣돈, 난파선, 정전기, 정착물, 소도시, 가지급, 잔존물, 급등세, 공시가, 대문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즐거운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